자, 모의고사 십사 번 문제 풀어볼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와 실수 t에 대하여 x에 대한 방정식 얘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재. 그러면 얘는 x에 대한 함수니까 내가 이 함수를 이름을 정해볼까? 에이치엑스라고 할게. 에이치엑스. 그러면 x에다가 t를 넣게 되면 에이치티는 영이고, 그리고 x에 대해 미분하면 h'x는 에프엑스야. 에프엑스가 h의 도함수다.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 차니까 h는 사 차 함수지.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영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한 거야. 근데 이 지티, 실근의 개수를 결정하는데 얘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 얘가 자, 에이치티는 영, 얘는 x축의 위치를 결정한다. x축의 위치. h 함수의 x축의 위치를 결정한다. 예를 들면 에이치엑스가 사 차니까 뭐 요렇게 그려졌다고 쳐. 그냥 아무렇게나 그린 거야. 일단 얘가 h 함수라고 치면 지금 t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x는 t가 여기 있다고 쳐봐. x는 t가. 그러면 에이치티는 영이기 때문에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여기 접하는데 이렇게 있는 거야. 얘가 x축이야. 에이치엑스는 영이 되는 포인트, 실근이 한 개지. 그래서 이때 지티는 일이라고 하는 거야. 일. 알겠지? 자, t의 위치가 만약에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아니라 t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쵸? x는 t. 요 지점. 그러면 x축은 여기 교점에서 나오지? 에이치티는 영이기 때문에 얘가 바로 x축이 될 거야. 그치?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영이 되는 포인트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돼서 이때 지티는 얼마다? 사다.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요 의미, 지티의 의미를 이제 이해하겠지. 그래서 기역번 먼저 풀어보자. 자, 기역번 에프엑스가 이 삼 차 함수래. 에프엑스는 곧 h'x지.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영, 영에서 접하고 일에서 뚫리고 영, 일 이렇게 한번 쓰고 얘가 h'x야. 그래서 마마 뿌리니까 h 함수의 그래프를 좀 그리면, 자, 지금 이렇게 여기서 이제 변하는 지점이지. H 함수는 아래로 볼록했다가 여기서 접선이 영. 그래서 위로 볼록했다가 다시 여기 지점에서 아래로 볼록. 이렇게 극소를 갖고 이렇게 되는 함수야. 얘가 에이치엑스다. 자, 에이치 일. t가 일일 때 묻고 있잖아. 지금 t가 일일 때. 에이치티는 영이기 때문에 에이치티는 영이기 때문에 요때 t가 일이지. 그래서 x축이 이렇게 여기서 살짝 접할 거야. 극소에서. 이렇게. 그래서 좀 더 내리면 이렇게 접하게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요게 이제 x축이니까 에이치엑스는 영이 되는 포인트는 딱 한 개지. 그래서 지일이 일이 되는 거야. 기역번은 그래서 참이다. 참. 자, 니은번 한번 풀어볼게요. 니은번. 에프엑스는 영에 H'으로 봐도 돼. 자, H'x는 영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면, 자, 그림을 그려볼게. 자, 이렇게 x축이 있고 얘가 H' 그림이야. H의 도함수. 그럴 때 지에이는 삼인, 그러니까 실근의 개수가 세 개인 t값이 a인 그 실수 a가 존재하냐 물었어. 그러면 뭐 그래프를 좀 빠르게 그려보면 h 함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여기서 이제 극소를 갖고 여기서 이제 극대, 여기서 이제 극소를 갖겠지. 그래서 h 함수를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돼서 이런 식으로 돼서 이렇게 그려질 거야. 얘가 에이치엑스야. 자, 실근이 세 개가 되는 이 t값, t, t가 여기 위치에 있으면, t는 a가 여기 위치에 있으면, 자, 에이치티는 영이기 때문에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겠지. 여기 접하게 요게 바로 x축이야. 이렇게 에이치티는 영이니까 얘가 x축이니까, 자, 에이치엑스는 영이 되는 포인트, 실근이 하나, 둘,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지에이는 삼 맞겠지? 그래서 존재한다. 참이 되는 거야. 얘도 참이 되겠다. 이렇게. 자, 그러면 디귿번 한번 풀어볼게요. 디귿번. 디귿번은 지금 얘를 만족시키는, 자, t가 이제 b일 때네, 얘를 만족시키는 이 b의 값이 영과 삼뿐이면, 영과 삼뿐이면 에프사는 십이다 물어봤어. 그러면 영과 삼뿐이, 영과 삼만이, t가 영과 삼만이 얘를 만족하는 거니까 지금 그래프가 사차함수가 뭔가 대칭이 돼야 되겠구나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야. 그래서 요거 맞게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사차함수가 이렇게 완전 대칭인 모양.
지금 완전 대칭인 모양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 얘가 에이치엑스 이렇게 있다고 봐보고, 지금 영과 삼뿐이라고 했으니까 이 위치, 이 위치를 x는 영인 지점, 이 위치, 이 위치를 x는 삼인 지점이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면 지금 t가 영일 때는 t가 영일 때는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실근이 이렇게 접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실근이 몇 개냐면 두 개야, 두 개. 그치? 그리고 t가 삼일 때도, 그러니까 b가 삼일 때, b가 삼일 때도 x축이 이렇게 있는 거지. 에이치비는 영이니까 실근이 두 개야. 그래서 이때는 얘가 이가 되는 거고, 이가 되는 거고, 그리고 b의 극한이 되면 지금 t가 b로 갔을 때, 그러니까 x는 영과 삼, t가 영일 때, t가 삼일 때 생각하는 건데, 요 근방에서 t가, 그러니까 x값이지. 요 근방으로 갈 때 x축의 위치는 살짝 위에 있는 거잖아. 얘가 살짝 위에 있게 되는 거잖아. 극한 개념이니까. 그래서 요렇게, 그러니까 요 위치에서 영과 삼, t가 영과 삼을 따라갈 때는 요 위쪽에 있으니까 x축이 실근이 몇 개가 되는 거냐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돼. 이때 몇 개? 얘 극한값은 네 개가 된다. 그래서 사 더하기 이, 육을 만족한다. 그럼 이런 그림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래프가. 알겠지? 이런 그림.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이런 모양이면 되겠고, 완전 대칭인 함수이기 때문에 여기가 영과 삼의 반, 영 더하기 삼 나누기 이 하면 여기가 x는 이분의 삼인 포인트고, 우리가 물어본 거는 이제 에프 사를 물어봤지? x가 사일 때 f의 값. 자, 에프 사를 물어봤으니까 에프 사는 h 프라임 사를 물어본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지금 여기 접선이 여기가 영, 영, 영이 되는 포인트니까 에프엑스의 세 실근은 영과 이분의 삼과 삼이야. 에프엑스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얘가 h 프라임 x도 되는 거니까. 그래서 x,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래서 x에다가 사를 넣게 되면 에프 사는 사 곱하기 이분의 팔 빼기 이분의 삼, 이분의 오 곱하기 일. 그래서 십이 되겠네. 에프 사는 십이야. 십이라고 했으니까 틀렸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이해되지?